장두식 작가입니다. 그 에스프레소의 코너에서 제목은 축제가 끝나고 난 뒤. 이 이야기는 정상혁 주말 뉴스부 기자의 또 이야기입니다. 가수 싸이는 이달에만 대학축제 17곳에 섭외가 되었다. 본인이 소셜미디어에 직접 밝혀놓은 것이다. 서울에서부터 뭐 인천, 천안, 군산, 안동까지 팔도를 전부 답사했다. 5월마다 전국 대학에서는 뭐 대동제라고 하는 등의 이름으로 아주 그 비슷한 대동소이한 축제가 우후죽순 여기저기서 열린다. 축제라고는 하나 핵심은 우리 그 기성 가수들 초청 행사이고 여타 공연과 뭐 별반 다를 게 없다. 대학 캠퍼스에서 열리는 것만큼 굳이 교육적 가치를 하나 찾자면은 돈은 이렇게 벌어야 한다는 산교육의 장이라고 하는 점이다. 그래서 그 유명한 가수는 그 섭외 비용이 4천만 원에서 무려 5천만 원 수준이라고 또 한다. 이맘때 대학 서열은 연예인 이름값에 또 좌우가 된다. 논문 그 피인용 횟수 경쟁하듯 잘 나가는 가수를 몇 명이나 또 초청해서 축제에 불렸는지가 그의 학교의 그 평판에도 영향을 끼치는 지경에 또 이르렀다. 국립부산대학은 올해 축제 예산을 작년의 2배 수준인 3억 305만 원으로 또 책정을 했다. 행사 용역 제안서에 국내 정상급 가수 3팀, 최정상급 가수 3팀 또 섭외를 조건으로 못을 박아놨다. 그 총장이 공언했다고 한다. 다만 한 학생은 한 번 보고 마는 그런 가수에게 영끌하지 말고 식권이나 뿌려줬으면 좋겠다고 또 했다. 날씨는 아주 그 화창하고 기분 전환은 필요하다. 세계적인 석학을 모셔다가 노래 한 곡 청할 수는 없는 노릇이니 기왕이면은 인기 가수를 부르는 게 편리한 선택지이기는 하다. 이런 식으로 대학 축제의 주객은 전도되어 왔다. 한양대 총학생회가 지난해 밝힌 바 그 지출하는 그 액수 중에서 아티스트 섭외비가 49.75%, 무대 설치 및 진행비가 25.31%였다. 그 축제 예산 75%가 아티스트, 그러니까 연예인 공연에 투입이 된 것이다. 과연 K-팝의 나라답다.
돈은 교비나 뭐 학생회비, 후원금 등으로 마련한다. 재원은 점점 줄고 물가는 뛴다. 올해 4년제 대학 26곳이 등록금을 또 올렸다. 등록금 동결 정책이 시행이 된 지 12년 만에 아주 최대 규모다. 그래도 이 정도 낭만은 괜찮지 않을까? 또 반문할 수가 있다. 1년에 딱 단 한 번뿐이다. 서울 바깥에서는 여전히 연예인 구경이 또 힘들다. 모든 유희가 창의적일 수는 없으며 또 떼창으로 유명인과 한때를 공유하는 그 봄 밤의 추억도 충분히 소중할 수 있다. 그러나 이를테면은 뭐 가수 싸이가 자신의 건재를 과시하며 한 달 만에 수억 원을 뭐 가져갈 때 말춤을 이렇게 따라 추느라 허기진 몸으로 다음날 1,000원짜리 아침밥을 먹으러 학생회관에 줄을 설 학생들을 또 떠올리면 입맛이 쓸 수밖에 없다. 최근 7개 대학 축제에 섭외된 걸그룹 뉴진스처럼 수익금 기부를 약속한 경우도 생겨났으니 극히 드물다. 일부는 축제를 또 포기한다. 대신 공연장에 입장하려는 애부인에게 돈을 받고 학생증을 또 양도한다. 소셜미디어만 검색해도 쉽게 찾아볼 수 있다. 5만 원에서 10만 원 수준의 거래가 되는데 지금 대학 학생들 학생증의 값어치는 그 정도다. 축제 초청 명단에는 아이돌 가수가 반드시 포함이 되어 있다. 이들 멤버 상당수는 미성년자다. 아직 주민등록증도 안 나온 연소자에게 열광하며 목에 핏대를 올리는 그 대학생들이 조금은 안타까워 보일 때도 있다. 분명 너무 학업에 지쳐서 그럴 것이다. 대학 축제 시즌마다 소환되는 그 명언이 있다. 수년 전 축제 사회자로 온 개그맨 장동면이 단상에서 또 외쳤다. 장동민이 단상에서 외쳤다. 화려한 폭죽이 허공으로 흩어지던 찰나였다. 여러분, 하늘에서 등록금이 터지고 있습니다. 부모님이 힘들게 벌어서 낸 등록금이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. 취업 후에도 학자금을 못 갚은 대학 졸업자가 지난해 8만 명을 넘어섰다. 체납액이 처음으로 900억 원을 넘겼다. 축제가 끝난 뒤에도 이월된 빚은 유령처럼 쫓아다닌다. 소리질러 악 하고 기사를 끝냈습니다. 그렇습니다. 그 가수, 어린 가수들도 뭐 불러가지고 수천만 원을 안기고, 그런 날이면은 그 우리 학생들은 그 학생 식당에 가서 1,000원짜리 그 아침밥을 먹으러 그 학생회관에 뭐 줄을 서는 학생들을 이렇게 또 올리면은 과연 이래도 되는 것인가? 예, 물론 여러 가지로 뭐 장단점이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이거는 또 한번 이렇게 생각하고 짚고 넘어갈 문제가 아닌가, 예, 제 개인적으로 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